안녕하십니까. 한반도의 평화와 평화적 통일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왈가왈북의 홍광철입니다. 음, 제 페북에 어, 이런 내용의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이만갑 등의 프로그램이 거짓말이라고 해서 다른 탈북자들에게 물어봤더니 탈북하다 걸리면 감옥에 가서 구타를 당하고 그 후로도 탈북하다 걸리면 예, 총살까지 받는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본인이 알아본 탈북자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더라. 그래서 왈가왈북이 거짓말하지 하니까 어? 왈가왈북을 보지 않겠다. 이런 내용이 댓글이 달렸습니다. 왈가왈북을 구독하시고 안 하시고는 그건 본인들이 결심인 거죠. 때문에 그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만갑이나 모란봉 클럽에 나오는 이런 탈북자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데 대해서는 저뿐만이 아니라 탈북자 사회가 이야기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런 종편방송에서 하는 이야기가 전부 거짓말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과장되거나 왜곡해서, 그리고 또 자신이 경험에 의한 이야기가 아니라 북한 악마와 학습을 통한 이야기나 또 그리고 또 떠도는 소문을 듣고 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단편적인 실례 드리겠습니다. 어, 일전에 우리 왈가왈북에서 다뤘지만 안찬일이, 안찬일이라는 그 탈북자가 북에 돌아가신 비전형 장기수 선생님이 북한 감옥들을 도, 돌아보다가 남한 감옥이 북한 감옥 같았으면 내가 몇십 년 동안 살아있지 못했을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뭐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갔다, 뭐 이런 방송을 했거든요. 그런데 비전형 장기수 선생님들은 몇십 년 동안 교도소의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예, 끊임없는 전행공작과 고문, 구타를 당하셨던 분들이, 분들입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은 민주정부, 예, 민주정부가 들어서면서 교도소 안의 인권 상황이나 식사질이 나아졌던 것이지, 천구백구십 년 이전의 교도소는 천구백구십 년 초반까지 그랬죠. 그 이전의 교도소는 지금과 많이 달랐습니다, 상황이. 그런데 비전형 장교수 선생님들이 남한 감옥이 북한 감옥 같았으면 살아있지 못, 살아있지도 못했을 거다, 이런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이건 비전형 장교수 선생님들이 남한 교도소에서 또 그 어떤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으시면서 몇십 년을 복역했는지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지어낸 말입니다.
그리고 또 모르거나 또 그걸 부정하고 싶은 사람들이 지어낸 이야기인 거죠. 그런데도 안찬일이는 사실인 양 방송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방송도 몇십만이 봤습니다. 그 방송을 보신 몇십만의 그 구독자분들은 모두 안찬일이 말이 맞다고 생각하실 거 아닙니까? 그러나 저나 그 우리 왈가왈북이 김연희님은 응? 자신이 살아온 이야기를 그대로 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도 한 가지 실례드리겠습니다. 김연희 누님은 뭐 학교 때 공부 잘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학교 시절에 공부 잘했습니다. 그리고 학교 전기간 소년단 사로청 간부를 했습니다. 학교 사로청 위원장, 예? 학교 사로청 부위원장, 연합단체 기수, 초상기수, 뭐 연합단체 위원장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당연히 늘 칭찬만 받고 저는 살아왔죠. 그러다 보니 선생님들한테 맞아본 일이 없습니다. 저는. 그리고 우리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구타하는 것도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오히려 우리 학생들이 선생님들한테 다 별명을 붙이고 놀려대곤 했죠. 뭐 우리 제가 다니던 학교가 그 함경북도 무산군의 성천남자고등중학교, 지금이 무산영웅중학교입니다. 그 우리 학교에 그 미술 선생님 별명이 돌격이었거든요. 그 물리 선생님 별명은 늑시입니다. 낙, 늑, 그러니까 늑신하게 논다는 게, 그러니까 우리 남한에서 어떻게 보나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아 그런 거 뭐 어떻게 뭐라고 하나. 우리는 늑신하게 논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 보게 되면 자꾸 이렇게 치근거리고 막 이렇게 그 그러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친근함 표시하는 게 막 그 자꾸 집착거리고 막 건드리고 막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농담도 걸쭉한 농담들 하는 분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보고는 우리 북에서 늑신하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그 선생님 별명, 물리 선생님 별명은 늑시였습니다. 그렇게 그렇죠. 뭐 어떻게 잘 표현을 못 하겠는데 자꾸 집, 그 집착거리고 자꾸 이러거든요. 그 선생님은. 근데 이게 이 미술 선생님 별명은 돌격이었습니다. 이거는 우리 성천, 성천남자고등중학교 졸업생들은 다 아는 일입니다. 이거. 이 선생님 별명이 왜 돌격이었냐면 농촌지역 나갔는데 비 막 오니까 학생들이 탈곡장에 들어가서 비를 그은 겁니다. 근데 비가 멎자마자 선생님이 지금 밭에 나가서 또 일하자고, 일하러 나가자고 학생들 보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나가자고. 근데 학생들이 선생님 말 안 듣고 그냥 놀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외친 거죠. 거기서. 동무들 돌격 앞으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학생들이 그 반 학생, 그 돌격 선생님 그 반 학생들이 막 웃으면서 놀리던 선생님 따라서 돌격 앞으로! 막 이러면서 애들이 일하러 나갔던 겁니다. 그게 농촌지역가 일했거든요. 이렇게 그때부터 그 이 선생님이 그 별명이 돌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근데 요전에 제가 얼마 전에 어느 한 그 중학교 강연을 갔댔거든요. 그 강연 가니까 예, 그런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북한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구타해서 어이? 학교도 못 가고 맞을까봐 이런다는데 맞냐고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저는 선생님들이 구타하는 걸 보지 못했으니까 그런 일은 본 적 없다고 예, 이야기해드렸습니다. 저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 그 탈북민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그 주변에 사는. 그래서 그 친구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친구들 만나 술 한잔 마시면서 이야기, 네, 물어봤죠. 제가. 야, 학교 다닐 때 너 맞아본 적 있어? 선생님한테? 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러니까 한 번은, 그때 두 친구, 두 분이 있었는데, 한 번은 자기는 맞아본 적 있다는 거죠. 그래서 왜 맞았냐? 구구단 외우는데 자기는 삼 계단급까지밖에 외우지 못해서, 그러니까 외우지 못한다고 선생님 칠판대로 때렸다는 거죠. 아, 그래서 그럼 맞은 적이 있네. 그 다음에 또 다른 친구, 그 옆에 있던 친구, 그 친구는 북에 있을 때 학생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수학올림픽에 나가서 일 등 할 정도로 공부를 잘하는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는. 근데 그 친구도 맞았다는 거죠, 선생님한테. 아, 그래서 왜 맞았냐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 친구를 저녁 늦게까지 붙들어 놓고 공부를 시켰다는 겁니다. 선생님이. 그런데 본인은 아이적이니까 그랬겠죠. 그 공부하기 싫으니까 자꾸 도망치고 이렇게 도망쳐가지고 놀고 놀러만 다녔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렇게 그 공부하지 않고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선생님이 칠판대로 때렸다는 거죠, 자기를. 그래서 맞았답니다, 선생님한테. 그럴 때마다. 그 친구 그러죠. 지금에 와서는 선생님이 그때 왜 그랬는지가 이해가 안 간다. 공부를 잘하면, 그러니까 공부를 하게 되면 정말 얼마든지 잘할 수 있는 친구고, 정말 얼마든지 이렇게 그, 좀, 그 뭐야, 이렇게, 이 남한으로 말하면 일류대학이죠. 그리고 과학자, 기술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친구인데 공부하지 않고 계속 놀러만 다니러 다니니까, 그러니까 선생님이 때렸다는 거죠, 자기를. 그러면서 그때 그 선생님이 그 말씀대로 공부를 자, 잘했더라면 지금과 같은 처지에 빠지지 않, 않았을 거다. 그러죠. 오늘같이 산, 살진 않는다. 그러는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친구가 잘 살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 와서 결혼도 했고요. 애도 있고, 그 친구는 중소기업의 가장입니다. 탈북자가 중소기업의 가장하게 되면 그, 그만하면 괜찮게 살고 있는 거죠. 열심히. 이렇게 사람마다 겪어온 이야기가 다 다릅니다. 저는 자신이 겪은 이야기를 제대로 하게 되면 그건 비판하지 않죠. 그런데 모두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구타했다는 요 부분만 이야기를 한, 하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선생님이 왜 칠판대로 때렸는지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고 있는 거죠.
북한도 사람 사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이천칠백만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별의별 사람들이 다 살고 있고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나 이 김연희 누님은 가장 그 원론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제가 살아온 이야기를 하고 있고 김연희 누님은 김연희 누님이 평양에서 살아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평양과 지방에서 살아온 이야기가 다를 수는 있죠. 그거는 우리도 같지 않습니까? 서울과 지방이 다르듯이, 예? 지방이나 서울이나 다 똑같다면 지방 사람들이 왜 서울에 올라와 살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똑같지는 않는 겁니다. 북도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다를 수는 있죠. 그렇지만 원론적인 건 같다는 겁니다. 선생님이 학교에서 학생을 때리면 선생님이 비판을 받아야 되고, 때린 학생은 집에 가서 그 이야기를 하면 아버지 어머니가 학교에 와서 항의를 하고, 이런 건 같다는 거죠. 제 말은. 지금까지 북한은 너무나 이게 악마되고 왜곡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남북이 교류하고 또 길게는 또 통일까지 이루자고 이야기하고 있죠. 상대에 대한 나쁜 영상을 가지고 교류하고 통일한다는 건 이건 어불성설입니다. 저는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왈가왈북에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것과는 다른 이야기들을 하게 된 겁니다. 물론 북이 모든 걸 다 잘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잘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북한이 그렇게 나쁜 나라는 아니고 또 잘못된 것은 고쳐가면서 지금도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북한 욕하려면 얼마든지 잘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 못했어요. 제가 말 못합니까? 상상력이 없습니까? 저도 또 북한에 살면서도 그 북한 체제에 적응하지 못하고 살던 이런 불평불만자였거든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이런 길을 걷게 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저는. 그런데 북한에 대한 비난은 제가 아니더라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구태여 저까지 나서서 거짓말을 보태가면서 북을 비난할 필요가 없는 거죠. 또는 저는, 저는 제가 살아온 고향, 저를 낳아주고 길러준 부모님들이 살고 있는 고향, 우리 가족 친척들이 살고 있는 고향, 예? 그리고 제가 몸 담았던 조직에 대해서 저는 욕할 생각이 없습니다. 잘못된 건 비판해야죠, 물론. 그렇지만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저는 그러고 싶지는 않다는 거죠. 그리고 남북이 화해와 협력, 한반도의 평화와 평화적 통일을 위해서 우리 왈가왈북이 나섰습니다.
남북의 화해와 협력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 평화적 통일을 바란다면서 북을 비난하면 안 되는 거죠. 상대를 끊임없이 비난하고 있는데 상대가 말하겠다고 하겠습니까? 나하고? 구독자분들이 남북의 화해와 협력 그리고 우리 한반도의 평화와 평화적 통일을 지향하는 이런 방송인 우리 왈가왈북의 정체성에 대해서 많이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